어, 수술 후에 찜질을 하는 시기는 보통 사십팔 시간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수술, 오늘 수술하셨다면 오늘 밤, 내일 밤, 이틀 밤 정도 냉찜질을 하시고요. 그리고, 어, 삼 일째부터는 수술한 날로부터 삼 일째부터는 냉찜질 하지 마세요. 냉찜질의 효과는 뭐냐면, 어, 차가운 것을 대면 혈관이 수축합니다. 그러면 혈관으로부터 상처 치유 물질들이 덜 분비되거든요. 혈관이 수축하면. 그래서 부기가 심해지는 것을 바-, 방지하는 것입니다. 그런데 삼 일째부터는 다시, 에, 정맥이 열리면서, 붓는 거는 동맥 때문에 열리지만 동맥은 상수도 같은 것이고요. 정맥은 하수도 같은 것입니다. 정맥이 열려야 부기가 빠지거든요. 삼 일째는 냉찜질을 하면 또 정맥이 수축이 오면 하수도를 잠그는 효과가 있거든요. 그래서 부기가 덜 빠지게 됩니다. 그래서 삼 일째부터는 냉찜질을 하지 마시고, 온찜질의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상수도인 동맥을 또 갑자기 열게 되면 부기가 더 갑자기 심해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온찜질을 권유하지 않습니다. 냉찜질만 사십팔 시간 이틀 밤 정도 하시고 그 다음부터는 찜질을 하지 않으시는 것을 저는 권유합니다. 감사합니다.